이건 뭐 같아요?
아휴, 그건 또 뭐야?
뭐 하네?
뭘 먹고 앉았어?
아니야.
뭐야?
바둑두잖아, 바둑.
입에 또 뭐야 저거?
어디?
입에.
아이스크림. <laughs> 엄마 먹는 것만 보여요?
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하는 거야?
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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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바둑, 아니, 장기도, 아니, 뭐냐, 이거 바둑이다, 바둑. 응, 응,
어, 덩치도 크다. 할아버지 또 졌어요?
응, 졌네.
응.
응.
아빠가 자꾸 이기니까 계속
응. 아빠만.
아빠만 아이스크림 먹잖아요.
응. 그러니까 이기면 아이스크림을 먹기로 내기를 하는 거야.
아이고야.
그러니까 <laughs> 아빠만 이기는 거야, 지금. 그러니까 뭐래? 할아버지.
할아버지,
응. 이번에는
이번에는
꼭,
꼭 이기세요.
네.
네.
응.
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
응.
할아버지가 이겨야 내가 아이스크림 먹지요.
응. 아이스크림? <laughs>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
응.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이제
응. 응. 딱.
딱 하나 남았단다. 남았단 말이에요.
어. 아빠가 이겨가지고 다 먹고 한 개 남았는데 <laughs> 그걸 이겨야 자기가 먹는데 그러는 거야, 지금.
<laughs> 음. 아유, 그러니 그것도 자꾸만 혼자만 이겨.
응. 응, 혼자만 이겨.